찾는 여자가 있을 거야. 아마 납치범 새끼들이 득실댈 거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. 알았지? 말이 나와서 말인데 너 주려고 뭐 하나 가져왔어. 밀리테크 훈련 시야대야. 감이 떨어졌을 때 도움이 될 거야. 브이알로 사격 연습 좀 해볼래?
그래, 해보지 뭐.
자, 기본 전투 훈련부터 시작한다. 이 세션은 녹화될 것이며 나중에 평가에 활용된다. 이 코스는 훈련자의 기본 전투 능력을 강화하고 반사신경을 향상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. 여기서 배우게 될 기술은 전장에서의 생존과 활약에 도움이 될 것이다. 총기를 효과적으로 사용하는 방법과 잠입 전술 활용, 적의 네트워크를 해킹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우리 밀리테크는
밀리테크는 암호화도 개판이라니까. 그래도 신병훈련 프로그램은 아주 제대로지. 자, 일 번 훈련장이다. 빨리 이동해! 이동, 이동! 이 놀이터에서 한바탕 뒹굴어볼... 일단 전술 표적으로 사격 연습을 해보자. 그냥 워밍업 느낌으로. 그래, 그 정도는 별로 어렵지 않겠지? 이제 난이도를 좀 올려볼까? 나쁘지 않네. 근데 표적도 총을 들어야 더 현실감 있지? 멍하게 있지 말고 엄폐! 다친 것 같네. 그럼 리애니메이터로 치료해봐. 준비됐으면 훈련구역으로 이동하면 돼. 어허, 이번엔 애들이 친구를 데려왔네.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지?
음, 제법인데? 플랫폼에 서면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어.